캠핑.
우리가 또 맛있는 거 있잖아 하는 거 영상 또 있잖아. 또 일나가 또 음악 때리고 이런 걸 또 보여줘야 또. 하룻밤 잘 놀다 갑니다. 이번 캠핑은 또 주니안주니 유튜버 게스트하고 같이 하룻밤을 보냈습니다. 다음번에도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놀러 와야 되겠습니다. 아, 좋으네요. 하룻밤 재밌게 잘 보내고 갑니다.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맴맴 맴맴. 어? 요즘 봐라.
예.
먹고 놀자가 나이가 세상 아이. 시간 말라면 나와가 아이.
이제 뭐 또 여기 저번에 우리 놀았던 데 아닙니까?
공기 좋은.
아, 여기 수방댐 있는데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좋더라.
자, 이제 대구로 입성합니다. 이제 대율리 한밤마을에 1박 2일 차박 캠핑 우리 맴맴TV 형님하고 즐겁게 보내고, 예, 힐링하고 좋은 공기 마시고 돌아갑니다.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주니안주니 TV, 아, TV 아니군요. 주니안주니 탁구치는 리조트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 아따, 된장 진짜 맛있겠네.